안녕하십니까. 금주의 가장 핫한 차량 한 대만 골라 핵심 정보 알려드리는 저스트원의 이석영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감성 하나만 보고 산다는 바로 그 차, 엄청난 매니아층과 남자들의 드림 카로 손꼽히는 바로 벤츠 G 육십삼 AMG G바겐입니다. 지바겐 차량은 아시다시피 세련된 디자인이나 현대적인 디자인과는 거리가 먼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두터운 매니아층을 가지고 남성분들의 드림 카로 손꼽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각진 형태의 오프로드 감성으로 정말 유니크하고 희소성 있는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쥐바겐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옵션이나 성능을 따지기보다는 쥐바겐만의 감성, 오직 그 한 가지에 매료되어서 꽂히신 분들 대다수입니다. 지바겐은 역시 지바겐이다 한마디로 정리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성능 끝판왕 모델답게 괴물 같은 스펙을 보여줍니다. 팔 기통 V터보 엔진에 사천 씨씨, 출력도 토크도 어마어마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복합 연비가 오 점 칠 킬로미터라는 게 한 번에 이해가 되는 부분이고요. 사실 이런 어마무시한 고가의 차량 타면서 뭐 연비가 좋니 안 좋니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겠죠? 한 번 주유 시 이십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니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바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겁니다. 이 차량은 어마무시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죠? 당연히 재고로 유지될 수 있는 차량이 절대 아닙니다. 대기 걸어두시면 차가 언제 나오는지 하염없이 기다리셔야 하는 게 현실이고요. 저 이석영 대리도 솔직하게 즉시 출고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저는 미리 선점해둔 차량들이 있기 때문에 빠른 입항분으로 고객님들께 배정해드릴 수 있고요. 한두 달만 주시면 출고 도와드릴 수 있으니 보다 빠른 차량 출고 원하신다면 바로 상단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이십일 년식 기준 일반 쥐바겐 이억 천칠백육십만 원, 지바겐 에디션 모델 이억 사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일반 모델과 에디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나이트 패키지가 적용된다는 점일 텐데요. 자료화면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아쉽지만 당연하게도 이런 고가의 차량 프로모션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프로모션은 없지만 이억이 넘는 고가의 차량 썬팅이나 사은품으로 혜택 당연히 받으셔야죠. 서비스는 저 이석영 대리가 책임지겠습니다. 차량가에 걸맞는 썬팅과 시공, 또 각종 용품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의 꿈 지바겐 차량 구매 마음 먹으셨는데 반년씩 기다리면 얼마나 짜증날까요? 저 이석영 대리가 대기기간 최소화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빠른 출고 원하신다면 저 이석영 대리에게 맡겨주세요. 단 저는 리스인 렌트인 소속으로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은 꼭 알아두셔야 하고요. 이상 리스특공대 이석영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